사단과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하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알면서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마치 사울이 다윗과 사울이 아버지, 그러니까 장인이죠. 사울, 자기의 가장 이스라엘에서 유명하고 위대하게 된 다윗을 장인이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나 지금 우리가 헬조선이 돼버린 거나 다른 게 없는 거예요. 영적 전쟁인 거예요. 그러면 이런 영적 전쟁에서 여러분들은 겪지 못해 고생은 했지만 겪지 못했던 헬조선을 우리 애들은 이제부터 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빠져나오게 하던가 빨리 패스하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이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 거 아시겠죠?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사셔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의 어떤 영적 상태와 우리의 육적 상태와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과 이 세상이 어떤 문화들이 우리를 감싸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오늘도 자녀 미래 부모가 바꾼다 해서 부모가 갖춰야 될 5가지 조건을 여러분하고 같이 읽어보겠어요. 안녕하세요. 예, 치과의사 민병진입니다. 오늘 지난주, 지지난주에 이어서 세 번째 그 자녀의 미래가 여러분 부모님에 의해서 바뀐다는 것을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저번 주에는 자녀들이 갖춰야 될 7가지 조건을 이야기했는데 오늘은 부모님들이 갖춰야 될 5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기억하지만 첫 번째 강의에서는 성공이 3가지가 있다. 세상적 성공과 행복한 성공과 성경적 성공, 이렇게 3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제 제가 네 번째 강의 때 그걸 조금 한 번 더 강조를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렇게 행복한 시간하고 불행한 시간하고 좋았던 시간하고 힘든 시간하고 비교하면 몇 대 몇일 것 같으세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러면 그런 인생을 우리 자녀들은 똑같이 걷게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좀 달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제 나이 때는 물론이고 여러분들도 대학교 때 헬조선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았었죠. 헬이라는 단어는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렇죠? 헤븐 조선 해야 되는데, 사실 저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clears throat> 우리 월드컵 할 때 그 무슨 붉은 악마? 온 국민이 붉은 악마가 된다 그럴 때 저는 영적으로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시절이 오고 있구나 하면서, 그때 제가 지금 같은 만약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지금 같은 그런 어떤 운동을 하려고 했다면 그때 저는 굉장히 나섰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때도 어떤 생각을 했냐면 화이트 엔젤로 할 수 없을까?
그래서 화이트 엔젤, 도대체 모든 사람을 악마를 만들고 다 뿔을 만들고 온 국민이 월드컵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악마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결국 지금 그 아이들이 자라서 헬 조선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2002년에 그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든 나이가 없든 아무 생각도 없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붉은 악마, 붉은 악마 하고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쳤더니 지금 헬조선이 돼버린 거예요. 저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왜 우리가 그렇게 반대할 수 있는 화이트 엔젤이라고 할 수 있는 하얀 천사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집단, 그런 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 <clears throat> 저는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종의 사단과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하나라고 생각하는 거야. 알면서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마치 사울이 다윗과 사울이 그 시합 아니죠. 아버지, 그러니까 장인이죠. 사울, 자기의 뭐랄까 가장 이스라엘에서 유명하고 위대하게 된 다윗을 장인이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나 지금 우리가 헬조선이 돼버린 거나 다른 게 없는 거예요. 영적 전쟁인 거예요. 그러면 이런 영적 전쟁에서 여러분들은 겪지 못해 고생을 했지만 겪지 못했던 헬조선을 우리 애들은 이제부터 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빠져나오게 하던가 빨리 패스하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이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 거 아시겠죠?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사셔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의 어떤 영적 상태와 우리의 육적 상태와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과 이 세상이 어떤 문화들이 우리를 감싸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오늘도 자녀 미래 부모가 바꾼다 해서 부모가 갖춰야 될 5가지 조건을 여러분하고 같이 읽어보겠어요. 자, 저번에는 자녀가 갖춰야 될 것이 7가지가 있었다고 했는데 오늘은 5가지 저랑 같이 읽어볼까요? 자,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난 사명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야 한다. 자녀의 재능을 알아내고 그 재능을 극대화시켜야 한다. 자녀의 실체를 알고 인정하라. 부모 자신의 어릴 때 꿈과 현실을 분석해야 한다. 초자연적인 도움을 초청해야 한다. 자, 아까 7가지에서도 일곱 번째는 초자연적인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었고요. 지금 5가지의 다섯 번째도 초자연적인 도움을 초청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우리 애가, 내 아들이, 내 딸이 왜 태어났을까 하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그저 태어나니까 너무 기쁘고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이렇게 좋아하셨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죠. 그런데 그러다 그러다 하루하루 지나서 1살 되고 2살 되고 10살 되고 15살 되고 이러면서 여러분하고 굉장히 거리가 멀어졌죠.
그거를 아무도 생각하지 않고 마치 불나방들이 그 불이 있으면 가면 빠자작 빠자작 하고 타 죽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불나방들이 가서 타 죽는 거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어느 불나방이라도 저게 보기는 좋은데, 보기에는 좋은데 가면 죽어. 그렇게 얘기해 줬으면 안 그랬겠죠. 그런데 그럼 우리는 지금은 그걸 많은 목사님들도 말씀하시고 교사들도 말씀하시고 교육자도 말씀하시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도 책도 보고 하는데 똑같은 행동을 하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의 영적 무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책을 읽죠. 기도도 하죠. 그런데도 말씀 읽은 걸 그 자리에서 잊어버려요. 저도 참 신기한 것이 성경을 참 나름대로 읽는데 읽으면서 잊어먹어요. 치과대학 다닐 때 제가 하버드 나왔다고 얘기했잖아요. 하버드에서는 1년에 시험이 40번 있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있어요. 근데 한 번 볼 때마다 조금 있는 게 아니라 이만큼씩 있어요. 한 권씩. 그래서 처음에 몇 주는 제가 읽었어요. 근데 나중에는 불가해서 그냥 포기. 그러고서는 되는 것만 읽고 되는 것만 읽고 했는데도 그래도 한 줄 읽으면 외워졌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성경책은 읽으면 딴짓하면 벌써 잊어버려요. 안 그래요? 이게 바로 밭에 씨 뿌리는 비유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나한테 뿌려진 씨, 성경 말씀이 그 자리에서 그 사탄 마귀들이 가지고 가버리니까 기억이 안 남는 거잖아요. 치과 지식이야 지들이 가지고 와서 뭐 했쓰겠어. 치과에서 될 것도 아니고 사탄이. 그러다 보니까는 이 성경 말씀에 굉장한 진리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계속 날려버리고 있구나. 시간을만 보내고 있구나. 그러면서 시간이 가면서 우리는 성경과 멀어지는 인생을 살고 있고 우리들의 자녀들은 성경하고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고 지금은 청년들이 교회에 안 온다는 이런 헛된 소리를, 허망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소망을 본 게요. 최근에 저는 화요일 날 그 교회들의 그 예배 있죠. 찬양 예배. 목요일 날, 금요일 날 그런 찬양 예배를 많이 가요. 20대, 30대들이 많이 오는데 거길 가면 굉장히 뜨겁고 그들이 막 부르짖고 남자고 여자고 간에 부르짖고 막 이렇게 할 때 저는 가슴에서 아주 뜨거운 게 나오고 눈물도 나오고, 아, 희망이 있구나. 헬조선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 저 친구들이 무엇 때문에 여기 나와서 이렇게 하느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찬양하고 그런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이유가 무엇이든지 이 자리에 나와서 밖에 친구들하고 다니지 않고 이 자리에 나와서 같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다면 한국은 기회가 있다. 군사가 있다. 군사가 다 죽은 건 아니다. 남아있다. 그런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런 아이들에게 멘토가 될 수 있는 어머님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게요, 제가 네 번째 시간에 칠판을 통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자녀의 재능이 있고요. 그 재능이 그냥 얘는 음악을 잘해, 얘는 뭐 미술을 잘해, 뭐 이런 것들을 떠나서 이 아이가 이 미술을 잘하면 왜 미술을 잘할까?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무엇으로 쓰려고 했을까? 토기장이가 이 토기를 무엇로 쓰려고 했을까? 밥그릇일까? 간장그릇일까? 아니면 국그릇일까? 그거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근데 간장그릇을 갖다가 국을 담으려고 그러면 국이 넘치겠죠. 국그릇에다가 간장 담으면 짜서 미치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재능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여러분이 깨달았냐 못 깨달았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깨닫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제가 <clears throat> 한 케이스를 보면 여러분들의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렇게 태어났을 때 너무 귀여웠죠. 근데 태어나서 어느 정도 자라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되고 다 다르게 돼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된 것도 있고 자녀가 스스로 된 것도 있고 어떤 우연한 기회에 된 것도 있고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난 사명을 알기 쉬울 것 같으세요? 어려울 것 같으세요? 굉장히 어려워요. 불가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불가능해요. 제가 증명할게요. 모든 답이 성경에 있다 그랬죠. 자, 요셉 여러분 아시잖아요. 요셉은 어릴 때 꿈을 잘 꿨죠. 그래갖고 형제들과 부모님이 자기한테 절한다는 그런 그 비유가 되는 그런 꿈을 꿨잖아요. 그랬는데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야곱이잖아요. 야곱. 야곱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라고 하는 사람이 야곱이에요. 그러면 야곱 같은 사람은 요셉이 아들로 나왔으면 그의 사명을 당연히 알아야 되죠. 그런데 야곱이 요셉을 야단쳐요. 야, 이 녀석아, 네가 막내가 돼갖고 형들이 너한테 절을 해? 나랑 엄마, 내가 아빠 엄마가 너한테 절을 하게 돼? 그러면서 야단을 치죠. 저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아, 내가 우리 아이의 사명을 전혀 모르겠구나. 우리 아이의 재능을 알아채지 못하겠구나. 굉장히 어려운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야곱도 모르는 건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여러분이 안다면 야곱보다 뛰어난 사람으로 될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요셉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즉 요셉의 사명은 그 중간에 많은 과정을 통해서 금처럼 연단, 정금처럼 연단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오직 하나님만 믿으면서 이 지구가 가뭄으로 무너질 때 그 가뭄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파워를 가지고 그런 준비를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요셉과 야곱을 가지고 이 부모들이 자녀의 사명을 찾아낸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이걸 찾아내려면 결국은 가뭄이 온 다음에 찾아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이제 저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어떠면 아이들의 그 재능을, 사명을 찾아주지 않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한석봉, 여러분 한석봉 이야기 아시죠? 한석봉의 어머니는 그 전에 그 가문은 모르지만 현재 그 당시에는 이분은 굉장히 무지하고 못 배우고 떡을 썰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굉장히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석봉을 굉장히 명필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걸 미리 재능을 알아내서 그 공부를 하러 보내죠. 유학을 보내요. 그런데 한석봉이 4년 만에 집에 돌아와요. 4년 만에. 한 번도 안 오고. 여러분 자녀가 유학을 갔다가 4년 만에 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석봉아 그러고 막 이렇게 하겠어요? 아니면 너 왜 왔어? 이러겠어요? 석봉아 그러겠죠. 근데 석봉의 어머니는 어떻게 했냐면 너 공부를 다 끝냈니? 하고 첫 마디가 너 공부가 다 끝난 거야? 그랬더니 석봉이 뭐라 그러냐면 네 어머니 저는 완전히 마스터했어요. 마스터. 저는 붓글씨에서는 끝냈어요. 그랬더니 석봉이 어머니가 아닐걸? 그러면서 떡슬기를 하는 점. 자, 떡슬기를 하면서 불을 끄고 떡슬기 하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켰더니 한석봉이 쓴 글은 개발세발이고 <laughs> 석봉의 어머니는 깔끔하게 쓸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강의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석봉의 어머니가 너무나 지혜로우셔서 미리 썰어놓은 떡을 밑에다 감춰놨다가 싹 바꿔치기 한 거 아닐까. 그렇게 지혜로운 거 아닐까. 실력이 있거나 지혜롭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에디슨은 여러분도 더 잘 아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을 주셨다면 사람의 빛을 준 것은 에디슨이었죠. 에디슨이 굉장히 어릴 때 공부를 못해갖고 다니는 학교마다 저 지진하라고 해서 안 받겠다고 한 거를 그 어머니가 됐어, 우리 애는 굉장히 천재야, 너희들이 못 알아볼 뿐이야 해갖고 어머니가 가르쳐가지고 10,000번의 실패를 통해서도 그 인내로서 끈질기게 실망하지 않고 결국 등불을 만들어내죠. 전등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
자, 저희 아이 이야기, 저는 외동딸이 있는데요. 민승기라고요. 저 아이는 뉴욕 치대를 나와서 치과 의사가 됐었는데, 원래 이 아이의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은 뭐냐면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근데 디자인인데 본인이 치과대학을 갔어요. 그 왜 갔느냐 하면 그 어머니가 어릴 때, 이 아이가 어릴 때 그 선교 활동을 많이 다녔어요. 뭐 필리핀, 인도네시아, 그런 데들, 가난한 데 갔는데 그 중학교 때인지 고등학교 때인지 어느 장소를 그 빈민촌을 갔더니 그 촌장께서 아버지가 뭐 하시냐 그래서 치과의사예요 이랬더니, 아, 아버지 한 번만 모시고 와, 우리 치과의사가 너무나 필요해. 그래가지고 그게 마음에 다 있었대요. 그랬다가 미국 가서 공부를 하다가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빠, 저 치과대학 합격했어요. 그러고 전화가 왔어요. 제가 치과의사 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전화를 저한테서 아빠 저 치과의사가 됐어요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반가웠고 기뻤고 했는데, 근데 왜 치과의사가 됐냐고 나중에 얘기했더니 자기가 치과의사가 됨으로 해서 선교 활동을 하는데 그때 그 기억이 나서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치과대가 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아이의 그 재능은 디자인에 있었대요. 그래서 이 친구가 <clears throat> 가끔 저한테 얘기가 하느님한테 치과의사가 되지 않게끔 기도를 많이 했었대요. 그래서 나의 전공인 디자인을 저는 하고 싶습니다. 미술을 하고 싶습니다 하는데 대신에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서 치과대학을 들어가려면 저 치과의사 들어가는 어떤 적성 테스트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점수가 있는데 22점을 맞으면 그걸 22점, 그 많은 점수 중에서 뭐 18점에서 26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일하게 22점을 맞으면 제가 치과의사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저는 디자인 할게요. <laughs> 이라고 했는데 시험이 22점 받은 거예요. 이런 게 초자연적인 어떤 이 아이가 치과의사가 되게끔 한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자신은 치과의사가 됐지만 치과의사보다 자기 적성에 맞는 그런 치약 같은 걸 개발해갖고 이 디자인을 이름은 말할 수 없어요. 방송이라. 이 치약 디자인을 본인이 한 거예요. 이쁘죠? 그래서 치과의사가 된 그 자기의 베이직한 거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디자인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이 아이의 재능이 발휘가 된 것이죠. 근데 저는 어릴 때 이 아이가 디자인을 그렇게 잘한다는 것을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만약에 이 아이가 재능이 디자인이라는 걸 알았다면 오히려 디자이너를 시켰을지 몰라요. 치과에서 진짜 몸 되게 피곤해요. 막 하루에 몇십 명 막 다 몸이 나가 떨어지고, 특히 여성들은 몸이 너무 힘들어하고 허리도 안 좋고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저는 저희 애하고 저하고 인생관을 보면서 이 재능을 찾아내고 사명을 감당하는 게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리고 제가 잠깐 생각을 해보고 정리를 했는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세상적 성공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자랐던 세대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려울 때 자랐잖아요. 그래서 좋은 학교 가야 되고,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 가야 되고, 의사나 변호사 돼야 되고, 그래서 돈 많이 벌어야 되고, 그래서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고, 안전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제가 원하는 건 세상적 성공이었어요. 부모님한테 배운 게, 저희 부모님은 크리스찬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이죠. 세상적 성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적 성공은 돈과 권력과 명예를 통해서 가장 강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돈이 많아야지만 누굴 도울 수 있고, 내가 권력이 많아야지만 누굴 도울 수 있고, 내가 명예가 높아야지만 아무데나 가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이렇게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돈과 이런 거를 추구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딜 가도 주도적으로 사회봉사를 하려고 그래요. 뭐 모임에 가도 제가 나이가 어리면 총무가 되거나 <laughs> 나이가 좀 있으면 회장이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안 나가버려요, 그 모임에. 그러니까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3대째 서울대 출신의 의사 집안이라고 그랬잖아요. 저희 애까지 4대째. 그런 어떤 배경, 학력, 경교등학교, 서울대, 하버드 그런 학력, 그런 걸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굉장히 교만해진 거예요. 그거는 그런 배경은 돈과 권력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니까, 세상적 성공의 첫 번째 조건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얼마나 교만해졌는지 몰라요. 공부 못한 사람을 인간 취급을 안 했어요. 세상에서 잘 되지 않은 사람들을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옆에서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도와줄 생각보다는 왜 저렇게 어려워졌지? 하고 그렇게 비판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남을 비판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제 옆에 뭐 사람이 남아 있겠어요? 그리고 재주는 있을 거 아니에요. 공부 잘했으니까 뭐 이것저것 잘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뭐 직원이 뭘 뭐 글 같은 거 써와도, 어디 뭐 환자들한테 줄 만한 그런 뭐 자료 같은 걸 가져와도 왜 이렇게 썼니? 너 국어 공부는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핀찬을 주고 뭐 이렇게 했으니 상대방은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로 그렇게 무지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 친구한테 안 맞은 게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저는 지금 이런 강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한가 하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 돈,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 이게 쥐뿔만큼밖에 안 되는 건데 이게 대단한 건 줄 알고 쥐뿔 가지고 나가서 행세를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쥐뿔을 별로 인정을 안 하세요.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넌 쥐뿔 갖고 가, 이런 시대가 온다는 거죠. 시간이 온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저희 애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하고 자기 엄마하고 제 처죠. 선교 이런 단체를 많이 쫓아다니고 하다 보니까는 자기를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많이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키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강한 영향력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선한 영향력이 있어요. 한때 제가 굉장히 부딪혔어요. 저희 애하고. 너는 왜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사냐 뭐 이런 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부딪혔는데 지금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강한 영향력은 잠깐 동안은 꽤 높은 사람들, 소위 말하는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하고 교류를 할 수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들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시절을 보내고 말았어요. 근데 저희 아이는 선한 영향력을 하다 보니까는 저런 치약을 개발해서도 탐스 아시잖아요. 하나를 팔면 하나를 기부한다. 이런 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남을까? 근데 굉장히 저는 그 어떤 이런 식으로 사는 그런 영향력을 보고 지금 아이들은 다를 수도 있구나. 지금 아이들은 스스로 문화를 그렇게 헬조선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성수동이라는 데 가보면 젊은 아이들이 새로운 창업을 하기 위해서 벤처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요. 그 아이들은 세상을 돈을 벌려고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밝게 하려고 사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청년들이. 그래서 헬조선이라는 단어는 앞으로 한국에서 쓰지 않아야 되고요. 헤븐조선. 그리고 앞으로 또 한국에서 축구를 한다면 붉은 악마라는 단어는 이제 사라지고 화이트 엔젤, 하얀 천사, 하얀 천사로 이제 바꿔야지 돼요. 여러분들이라도. 그리고 결국 저는 목회자들을 도와주는 치과를 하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굉장히 소규모잖아요. 목회자만 도와주니까. 그렇지만 이런 저희 딸 같은 애들은 사회적 기업이라는 그런 걸 통해서 그 성수동에 있는 사회적 기업을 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앞으로 발휘할 거예요. 앞으로의 기업은 큰 대기업이 돼서 그들이 자금과 세금을 낸 걸 다 자기들이 가지고 와서 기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적 기업을 하는 이 아이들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면서 그들이 성공하는 시대가 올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다 혼밥 뭐 이런 것들 얘기하잖아요. 다 외로워요. 그래서 공동체가 필요해요. 서로 도와주는 상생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을 도와주려는 사람들의 그 파워가 훨씬 파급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 위로 쭉 가는 프랜차이즈에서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돈 가지고 가고 이런 것들은 지금 엄청나게 사건을 일으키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건 구조적으로 남의 돈을 조금씩 착취해서 내가 가지고 가서 이렇게 올라와서 위로 올라와서 내가 갖겠다는 건데, 이 사회적 기업을 하는 아이들은 이 돈이라는 것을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해서 옆으로 퍼뜨리기 때문에 같은 눈높이에서는 성장하는 것 같지 않지만 위에서 보면 엄청나게 넓어지고 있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도 성장하지 않는데 하나님 눈으로 볼 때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3강에서는 부모들이 갖춰야 될 조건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우리들의 자녀들이 이렇게 사회적 영향력을 정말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먼저 준비가 돼야지 돼요. 선한 영향력이 무엇인지, 이웃을 도와준다는 게 무엇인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녀였을 때 어떻게 자라서 지금 이렇게 됐는지, 그래서 지금 무엇을 개발하면 되겠는지, 책을 읽는지 여러분 개발을 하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세 번째 강의를 이렇게 부모의 조건을 말씀드리고요. 이제 네 번째 다음번 강의에는 이제는 그 초자연적인 도움과 초자연적인 도움을 가져오는 그런 구도, 그 시스템을 제가 치과의사로서 정리를 했어요. 일반적으로 막 이렇게 인문학 하는 사람들은 막 퍼뜨리는데, 이렇게 의사나 과학자들은 정리정돈하는 게 좀 있잖아요. 뭐 환자가 왔는데 막 이러고 저러고 얘기해봐야 환자 잘못되면 황이잖아요. 왔으면 딱 그리고 뽑든지 말든지 그리고 잘 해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다음번 시간에는 그런 얘기를 하고요. 이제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세상적 성공을 하는 것보다는 행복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가지는 게 좋겠는가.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세상적 성공을 행복한 성공으로 바꾸고 그 행복한 성공을 통해서 이웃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나의 진짜 참된 자녀구나, 너는 나의 그 영을 받은 아이구나, 이렇게 해서 성경적 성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자녀로 성장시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